오늘 하세나 본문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천사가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왜 놀라느냐? 나는 이 여자의 비밀과 이 여자를 태우고 다니는 머리 일곱과 뿔 열이 달린 그 짐승의 비밀을 너에게 말하여 주겠다. 내가 본 그 짐승은 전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없으며 장차 아비소스에서 올라와서 나중에는 멸망하여 버릴 자다. 그리고 땅 위에 사는 사람들 가운데 창세 때로부터 생명책에 이름이 적혀있지 않은 사람들은 그 짐승을 보고 놀랄 것이다. 그것은 그 짐승이 전에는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다시 나타날 것이기 때문이다. 여기에 지혜를 가진 마음이 필요하다. 머리 일곱은 그 여자가 타고 앉은 일곱 산이요, 또한 일곱 왕이다. 그 가운데서 다섯은 이미 망하고 하나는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 그것이 나타날지라도 잠깐밖에 머물지 못할 것이다. 또 전에 있다가 지금은 없는 그 짐승은 여덟 번째인데 그것은 그 일곱 가운데 속한 것으로서 마침내 멸망하여 버릴 자다. 내가 본 열 뿔은 열 왕이다. 그들은 아직 나라를 차지하지 못하였지만 그 짐승과 함께 한동안 왕권을 차지할 것이다. 그들은 한 마음이 되어서 그들의 능력과 권세를 그 짐승에게 내줄 것이다. 그들이 어린 양에게 싸움을 걸 터인데 어린 양이 그들을 이길 것이다. 그것은 어린 양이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기 때문이며 어린 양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신실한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 왜 놀라느냐? 나는 이 여자의 비밀과 이 저를, 이 여자를 태우고 다니는 머리 일곱과 뿔 열이 달린 그 짐승의 비밀을 너에게 말하여 주겠다 말합니다. 천사는 음녀의 환상을 보고 놀란 요한에게 너가 정작 놀라고 알아야 할 것은 음녀의 악행과 권세가 아니라 음녀와 또 음녀를 태우고 다니는 짐승의 비밀이라 말합니다. 그러면서 음녀와 짐승의 비밀을 말해주는데 그 짐승에 대해서 보다 더 집중해서 말해줍니다. 이로 인해 요한은 음녀가 얼마나 악한 세력의 권세를 등에 업고 있는가를 알게 됩니다. 실상은 음녀가 짐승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짐승이 음녀의 배후에 있고 또 주관하고 있음을 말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요한계시록은 로마의 도미티안 황제 치하에서 모진 핍박을 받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 우선적으로 주신 말씀입니다. 당시에 도미티안은 로마의 황제 중에서 처음으로 살아있는 자신을 신이라 선포하고 모든 백성들이 자신을 숭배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부를 때 Dominus et Deus라고 부르게 했습니다. 번역하면 우리 주 우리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당시에 이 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이었는데 이로 인해 도미티안 황제는 로마 전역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색출하게 하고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무자비한 핍박을 가하고 고통스러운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모든 원인이 바로 도미티안 황제에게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명령을 따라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고통을 가하는 로마 군인들을 두려워했습니다. 자신들을 공격하는 원수이자 대적을 도미티안과 로마 군인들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환상을 통해서 보게 되고 알게 된 것은 그들의 원수는 도미티안과 로마 병력들이 아니라 사실 그 뒤에 있는 짐승, 즉 악한 세력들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시에 로마의 핍박을 받는 성도들에게 계시와 환상이 주어진 이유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상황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다는 사실과 또 성도들을 공격하는 이 도미티안 황제의 로마 권력 뒤에 조종하고 주관하고 있는 악한 세력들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성도들이 싸워야 할 원수의 실체를 말씀하기 위함입니다. 보이는 대상은 분명 도미티안과 로마 군인들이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싸우고 대적해야 할 대상은 그들 뒤에 있는 악한 영적인 세력들인 것입니다. 이것을 모르면 진짜 원수가 아닌 것에 우리의 눈에 보이는 대상하고만 싸우게 됩니다. 이 사단의 전략은 성경 곳곳에 등장합니다. Jesus을 팔아넘긴 사람은 분명 가룟 유다이지만 성경엔 이렇게 말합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십삼 장 이십칠 절엔 조각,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라고 말합니다.
분명 Jesus을 판 것은 가룟 유다였지만 그 뒤에서 조종하고 주관한 것은 바로 마귀였습니다. 악한 마귀는 Jesus을 죽이기 위해 이렇게 가룟 유다, 그리고 대제사장과 본디아 빌라도, 그리고 백성들 뒤에서 역사했던 것입니다. 사단은 이 방법으로 우리들을 공격하고 유혹해서 주님의 백성들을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때의 성도들과 처한 상황은 다르지만 우리 역시 매일매일의 삶에서 다양한 문제와 사건들을 마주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을 당하기도 하고 말도 안 되는 일을 겪기도 합니다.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말할 수 없는 공격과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모함과 억울함을 겪기도 합니다. 하는 일마다 계속해서 방해와 문제가 계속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상황만 원망하고 상대방만 탓하고 싸운다고 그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하고 맞서 싸우고 반응한다고 해도 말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보여준 이 환상과 계시와 같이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공격하고 훼방하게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무언가가 아닙니다. 그 배후에 있는 악한 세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 원수를 Jesus의 이름으로 대적하며 전신갑주를 입고 싸워야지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 승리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과 싸워서는 안 됩니다. 그 뒤에서 역사하는 사단을 대적해야 합니다. 손자병법에서 최고의 전략이 지피지기는 백전불태라고 했습니다. 적을 알아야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은 시대와 나라를 초월하고 가장 중요한 또 전략인 것입니다. 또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악한 마귀는 배후에서 언제나 우리에게 고난과 핍박으로만 공격하지 않는다는 사실 말입니다. 어제 본문 십칠 장 이 절에는 음녀가 땅의 임금들과 더불어 음행을 하게 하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게 했다고 말합니다. 음녀 뒤에 수많은 나라들이 황제 숭배를 앞다투어 했습니다. 또 일곱 교회가 있는 지역에서도 영적 음행이 벌어져서 하나님으로부터도 책망을 듣기도 했습니다. 세상 권세와 성공이 하나님과 나를 멀어지게 한다면 그 성공 뒤에 반드시 마귀의 계략이 있는 것입니다. 화려하고 형통한 삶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아무리 강해도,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아무리 행복하게 해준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동행하지 않는다면 그것들은 복이 아니라 저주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해서 내가 싸워야 할 대상이 혈과 육이 아닌 것을 기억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대적하며 또 승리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고운 말과 축복의 언어 사용하기입니다. 고운 말과 축복의 언어를 사용해서 주변 사람들의 관계에서 화평을 이루어내면 참 좋겠죠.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